이천이십오 학년도 사월 넷째 주 다우뉴스 주요 단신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우리 대학교 승학캠퍼스 도서관 식당은 많은 학생이 이용하는 주요 공간입니다. 이에 따라 쾌적한 식사 환경을 위해 지난 겨울방학 동안 도서관 식당, 교수회관, 학생회관 내 식당의 의자를 새롭게 교체했습니다. 기존 의자는 철제로 제작되어 무게감이 상당했고 이동이 불편해 자리 배치를 조정하는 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에 학교 측은 가볍고 내구성이 강한 플라스틱 재질의 의자로 교체해 학생들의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새로운 의자는 기존보다 이동이 수월해 학생들이 원하는 자리로 쉽게 이동할 수 있으며 관리가 쉬워 청결 유지에도 용이합니다. 더불어 좌석 간 간격을 넓혀 혼잡함을 줄이고 여유로운 공간에서 식사할 수 있도록 배치를 조정했습니다. 학생들은 더욱 쾌적한 환경에서 식사를 즐길 수 있게 되었으며 단체 이용 시에도 더욱 원활한 이동과 자유로운 좌석 배치가 가능해졌습니다. 교내 학식당은 단순히 식사를 위한 공간을 넘어 학생들 간의 교류가 이루어지고 짧은 휴식을 취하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이번 학식당 환경 개선이 학생들의 캠퍼스 생활을 더욱 편리하고 쾌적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 대학과 동서대가 공동 운영하는 동아동서 글로컬 연합대학에서 필드 캠퍼스 기반의 연합전공 추가 모집이 진행됐습니다. 필드 연합전공은 대학이 산업 현장으로 직접 나아가 실질적인 사회 요구와 미래 산업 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신청 대상은 이천이십오 학년도 일 학기 기준 사 학기 이상을 이수한 우리 대학 및 동서대 재학생이며 이천이십오 년 일 학기 졸업 예정자는 제외됐습니다. 이번 모집에서는 에너지테크 분야와 문화 콘텐츠 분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에너지테크 분야에서는 수소에너지, 전력 반도체 전공, 문화 콘텐츠 분야에서는 첨단 콘텐츠, 융합 디자인 전공이 개설됐습니다. 각 전공은 하나의 독립적인 학습 단위인 모듈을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학생들은 관심 있는 분야의 모듈을 선택해 체계적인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연합전공 신청은 삼월 이십칠일부터 사월 구일까지 온라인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선발 결과는 사월 십일에 본인 학적 조회를 통해 공고됐습니다. 연합전공 이수 시 micro degree, 부전공, 복수전공 중 선택이 가능하며 이수한 학점에 따라 최대 칠십만 원의 장학금 혜택이 주어집니다. 또한 해외 탐방 기회와 직무능력 강화 비교과 프로그램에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번 연합전공 사업은 단순한 전공 확장의 의미를 넘어 학생들이 미래 산업 변화에 적응하고 실무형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기회로 작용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우리 대학이 고용노동부, 한국산업인력공단과 함께 주관하는 이천이십오 K-무브스쿨 미국 글로벌 전문가 해외 취업 사업에서 전국 최다 개설 과정 및 최대 참여 인원 규모로 선정됐습니다. 이번 사업에서 우리 대학은 상반기 네 개 과정, 하반기 네 개 과정 등 총 여덟 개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전국 최대 규모인 백 명의 연수생을 모집했습니다. 이처럼 한 해 여덟 개 과정을 운영하는 기관은 전국에서 우리 대학이 유일합니다. 올해 상반기에는 디자인, 물류무역, 테크니션, 비즈니스 등 총 네 개 과정에서 오십 명의 연수생을 선발해 시월까지 국내에서 사전 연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참가자들은 약 칠 개월간 총 육백이십 시간에 걸쳐 원어민과의 영어 회화 수업, 영문 이력서 작성 및 면접 대비, 비자 발급 준비, 통역 실습 등 다양한 교육을 받게 됩니다. 이후 뉴욕과 캘리포니아 등 미국 주요 도시의 현지 기업 및 대기업에 진출해 실무 경험을 쌓을 기회를 가집니다. 이와 같은 우리 대학 K-무브 사업은 이천십삼 년부터 운영돼 육십억여 원의 정부 지원금을 받았습니다. 그 결과 오백오십여 명에 달하는 우리 대학 학생이 미국 현지 취업에 성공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또한 지난해 대학정보 공시 기준 전국 대학 해외 취업자 수 부문에서도 전국 사 위를 기록하며 해외 취업 지원 성과를 인정받았습니다. 이번 사업 선정을 통해 해외 취업을 희망하는 학생에게 체계적이고 안정적인 지원이 가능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단순한 취업 지원을 넘어 글로벌 환경에서 요구하는 실무 역량과 문화 적응 능력을 키울 기회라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가집니다. 앞으로도 우리 대학이 글로벌 인재 양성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확대해 학생들에게 폭넓은 진로 선택의 기회를 제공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다우뉴스 박서원입니다.